친절한 전기 실무입니다. 이번 영상은 바로 이 투라인 레벨입니다. 투라인 레벨이란 말에서 그 자체에서 이미 표기를 하고 있듯이 라인이 전선이 두 가닥이란 뜻입니다. 사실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그 아파트 또는 관공서, 오피스텔, 큰 건물 등에는 이렇게 식수를 공급을 해야 되는데요. 이러한 식수를 공급을 하는데 여러 가지 방식이 있지만 이번에는 고가수조 방식, 즉 지하 저수조에서 펌핑을 해서 옥상에 물을 담아 두었다가 이 물의 위치 에너지에서 물을 공급을 한다라고 한다라면 이 옥상에 물이 얼마만큼 있는지를 여러분들 직접 가보지 않고는 알 수 없잖아요. 이러한 물의 수위를 시스템상으로 받아서 위치를 받아서 물이 떨어지면 펌프를 가동을 시키고 물이 차면 펌프를 가동을 멈추고, 혹시나 이러한 센서가 잘못됐을 때 물이 넘치게 되면 물이 넘쳤다는 경보를 또 울리게 되고, 그리고 일정 수위 밑으로 물이 내려가게 되면 low alarm을 울려서 이러한 또 경보를 울리는 이러한 전체적인 시스템을 단 두 가닥의 전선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OP, EW, 즉 5 pole 2 wire라는 뜻입니다. 5 pole은요, 지금 옥상에 설치되어 있는 이 전극봉에 이러한 전극봉의 개수가 5개란 얘기고요. 그리고 EW, 이 2 wire는 바로 이 라인을 얘기를 합니다. 자, 이 표기는 어떻게 되냐면요. 제일 밑에, 그러니까 고가수조의 제일 긴 쪽, 제일 깊은 곳에 common 공통이 있습니다. 공통이 있고 그 위쪽에 low alarm이라는 전극봉이 위치를 하고요. 그리고 펌프 스타트와 펌프 스톱은 E3 전극봉과 E2의 전극봉을 가지고 펌프를 기동을 했다가 정지를 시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제일 위쪽에, 그러니까 고가수조로 보았을 때 제일 위쪽에 위치한 전극봉이 high alarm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 leveler를 세팅을 하실 때는 펌프 스타트를 예를 들어서 50% 하게 되고 펌프 스톱을 70%를 하게 되면 50%와 70% 사이에 이 수위가 있어야 되는데, 만일 제가 high alarm을 85%를 맞춰놨는데 85%가 되게 되면 high alarm이 울리게 되고요. 그리고 제가 30%를 low alarm을 맞춰놨는데 물이 쭉 빠져가지고 펌프 스타트 그 밑에 점으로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low alarm이 우는 이런 시스템이 바로 투라인 leveler입니다.